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사실 제일 많이 들어오는 사연이 환자들이거든요.
무슨 환자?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아픈 거에 대한 게 잘 나을 거 아니냐, 뭐 이런 게 사실 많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오는데 이번에도 환자 이제 부모님이 이제 아들의 부모님이 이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사주 좀 줘보세요. 뭐 도움이 되면 좋지 뭐, 그치?
병명이 안 나온다고 병원에서.
야, 사주 좀 줘보세요.
네.
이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분노가 굉장히 많아.
아들이
이제 부모님이 신청한 걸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볼 적엔 부모님이 지금 신청한 건데 부모도 이거야. 부모도 이거고 가정 환경이 X라고 보면 돼요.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지 돼? 부모가 밑바닥에서 교육이라는 걸 시켜야지 되는데 이 아이는 정말로 진실한 아이야. 성격 자체가 고지식해. 근데 그거 모든 것들이 힘든 시간이 오게 되니까 어떻게 돼? 내가 볼 적에는 먹는 약이 있다. 지병 오래도록. 지병 약이 있고 그다음에 해외라든가 국내라든가 계속 움직이고 머리는 상당히 비상하나 학문이라든가 벼슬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지금 키워나지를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 자기의 분노로 인해서 억압으로 인해서 뭔가 가정환경에, 왜냐면 서로 뜻이 맞지 않아. 부모가 됐든 간에 이 집안에는 역사적이 됐든 간에 옛때 우때서부터 솔직히 말해서 공덕을 쌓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
집안에
집안이 대대로 우때서부터 뭐 우때 뭐 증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 공덕을 쌓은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이 자손이 머리를 딱 쳤단 말이야. 그래서 내 공간사를 딱 치고 들어오면서 솔직하고 진실된 아이니까 버텨나려니까 어떻게 돼? 이 집안에서 내가 먹고 살려니까 학비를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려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 우울증 약을 먹든지 아니면 마약을 갖다 때려 집어넣든지 아니면 이 집 구석에서 나가야 돼! 그러고 해외로 공부를 가든지 아니면 집 밖으로 돌출을 해야 되든지 이런 상황이거든. 그래서 이거는 실질적으로 병이 병원에 간다고 낫지는 않아. 어? 병원에 갔는다고 낫지는 않고 자기 스스로 계속 자기를 학대하고 있어. 왜? 죄책감이라는 단어를 계속 내려주는 거야. 죄책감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죄책감이잖아. 근데 이 아이가 죄를 지었다는 게 아니라 나쁜 짓도 하기는 했지. 근데 원초적인 근본적인 원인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그런 걸 계속 보면서 자기도 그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 돼서 사람들을 갖다가 힘들게 만들고 죽이고 내가 살아남으려니까 죽이고 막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 아이가 지금 아마도 올해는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어떤 길로 이렇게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싶어서 치료를 하고 싶어해. 쉽게 말하자면 치료 단계가 넘게 되면 치유를 하고 싶고, 그래서 낫을 수 있는 병은 아니지만 지금은 속이 후련하다 그러셔. 어린 나이에 너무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막 억압하는 게 있었고 분노 장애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모든 것들을 지금 다 털어버리고 나니까 나는 되려 한 20% 정도는 심신 안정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어머니한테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지금 어차피 이 아이가 치료하고 치유하는 과정이니까 올해, 내년에 뭐 그렇다고 이제 몇 년 동안에, 향후 몇 년 동안에는 힘든 시간이지만 조금씩 더 나아지는 시간이다. 이거는 불치병이라고 볼 수는 없고 나을 수 있는 병이지만 어찌 됐든 간에 어머니가 그동안에 이제 이 어머니도 좋은 사람은 아니야. 왜냐면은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다 죽였기 때문에. 죽인다는 거는 사람 목숨도 있지만 남의 재물도 다 탕진했다는, 갈취했다는 거지. 그치요? 그래서 고칠 수 있는 병은 실질적으로 병원이나 뭐 이런 거보다는 이 아이 스스로가 치유할 수 있는 마음이 지금은 생겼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면 돼.
의지가 이제 생긴 거네, 얘가.
그렇지. 그래 약발이 들든가 뭐 단잠을 자든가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떻게 보면 귀인으로 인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은 쪽으로 방향이 갈 수가 있어요.
귀.
원래는 이 집안이 전부 다 벼슬해래. 벼슬을 하고 뭐 진짜 말 그대로 웃대에서는 그 뭐 저 임금님, 옛날로 말하면 임금님이 뭐 대통령도 나와야 되는 거고, 쉽게 말하면 되게 뭐 국회의원도 돼야지 되고, 뭐 군인 장 별자리 5개짜리도 막 나와야 되는데, 얘도 사실상 그런 사주야.
아,
사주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집안의 그런 모든 것들, 기운들, 나쁜 그런 기운들이 다 흡수해버린 바람에 이 아이는 결국은 난 이 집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도망가서 도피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20%는 너무 시원하다고 얘기해. 아가 그냥 조금 좋은 마음으로 네가 한 행동, 어떤 행동이든 간에 사회를 속이든 네가 너 자신을 속이든 그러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액션이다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래요, 공주님이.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